양파를 활용하여 탈모를 치료하는 방법을 알아보자. 고대부터 탈모가 있을 때 양파를 사용해왔다. 양파에는 아황산 성분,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두피에 영양을 공급해준다. 또한 혈액순환과 모발 성장을 촉진한다. 만약 양파 냄새가 너무 강해 불편하다면 다른 재료와 섞어 사용해보자. 냄새는 사라지고 효과는 더 극대화할 수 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탈모 관련 제품과 비교해 비용이 적게 들고 부작용도 없다. 많은 사람이 어떻게 하면 될지 그 방법을 궁금해하는 것 같은 이 글에서 탈모에 도움이 되는 양파 치료제 몇 가지를 소개한다. 만들어서 꼭 활용해보자. 양파, 아르간 오일 치료제. 양파의 필수 영양분과 아르간 오일의 보습, 회복력은 탈모에 정말 효과적이다. 매일 사용하면 손상된 머리카락이 복구되고 두피 혈액순환을 촉진해 모발 성장에 좋다. 재료 생양파 한 개, 아르간 오일 이 큰술 삼십 그램. 활용법. 생양파에 즙을 낸 것에 아르간 오일 이 큰술을 섞는다. 잘 섞이면 머리카락을 여러 갈래로 나눠 두피 전체 바른다. 삼십 분 후 평소처럼 샴푸로 머리를 감는다. 일 주 일 회 최소한 두 번은 반복해야 효과를 볼 수 있다. 양파, 꿀 치료제. 양파와 꿀의 조합은 면역계와 호흡계에 좋다고 잘 알려져 있다. 하지만 이 조합은 탈모에도 좋다. 양파와 꿀의 성분은 두피의 유분 생성을 조절해주고 모발 약화를 방지해주는 자연적인 수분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재료 양파 한 개, 꿀 삼 큰술 칠십오 그램. 활용. 법 양파를 작게 자른다. 꿀과 함께 믹서기에 넣는다. 잘 갈리면 두피, 머리카락에 꼼꼼히 바른다. 한 시간 후 따뜻한 물과 샴푸로 깨끗하게 헹군다. 일주일에 이, 삼 회 반복한다. 양파, 코코넛 오일 치료제. 코코넛 오일은 머리카락 관련 문제를 없애고 머리카락을 촉촉하게 하는 제품에 가장 널리 사용되는 것 중 하나이다. 코코넛 오일의 지방산과 아미노산은 모발에 영향을 준다. 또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이나 건조해지는 것, 유분이 과해지는 증상을 감소시켜준다. 여기에 양파의 영양분이 더해지면 단기 간의 머리카락 상태와 볼륨감을 키울 수 있다. 재료 유기농 코코넛 오일 삼 큰술 사, 오 그램, 양파 한 개의 즙. 활용 방법. 코코넛 오일을 중탕으로 데우고 양파즙과 섞는다. 머리카락에 꼼꼼히 문질러 바르고 사십 분간 그대로 둔다. 따뜻한 물로 헹군다. 일 주 일 회 이 회 반복한다. 양파, 로즈마리 치료제. 로즈마리는 약효가 있는 식물로 탈모를 조절해주고 머리카락 성장을 촉진한다. 그러므로 로즈마리와 양파를 함께 쓰면 탈모는 줄이고 머리카락은 건강하고 윤기나게 유지할 수 있다. 재료 양파 한 개, 로즈마리 우린 물 이 컵 오백 밀리리터. 활용 방법. 양파를 작게 잘라 믹서기에 넣고 로즈마리 우린 물을 이 컵 붓는다. 잘 갈리면 머리카락 뿌리부터 끝까지 꼼꼼히 바른다.
사십 분간 기다렸다가 평소처럼 샴푸로 머리를 감는다. 일주일에 삼 회 반복한다. 양파, 럼 치료제. 양파와 럼을 활용하는 방법은 고대부터 전해져 오는 방법이다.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을 줄여주고 머리카락이 잘 자라게 해준다. 양파와 럼의 성분은 모낭을 튼튼하게 해주고 두피에 산소를 공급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각질을 제거해준다. 재료: 양파 두 개, 럼 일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활용 방법. 양파를 잘라 럼 일 컵과 통에 담는다. 뚜껑을 닫고 마흔여덟 시간 그대로 둔다. 마흔여덟 시간 후 이것을 소쿠리에 부어 액체만 걸러낸 다음 머리카락 뿌리에 바른다. 삼십 분 기다렸다 헹군다. 이틀에 한 번씩 반복한다. 머리카락의 볼륨이 점점 없어지고 있는가? 그렇다면 이 글에서 소개한 방 법 중 하나를 골라 따라 해보자.